You look so cute, lovely, funny, amazing. You make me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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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세요, 량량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압구정에 있는 강남 한성모터스에 와 있습니다. 저희 아빠가 차를 사셔가지고 그래서 여기 차를 가지러 왔습니다. 오늘 나온 신차를 탔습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이렇게 옆에 오디오도 있고요. 차가 엄청 커요, 여러분. 짱짱 넓습니다. 여기 앞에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의자는 얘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열선도 있고요. 바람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지나가면 방금 꺼졌는데 여기 화면에 다 떠요. 사람 지나가는 게. 그리고 얘를 색깔을 바꿔볼 거예요. 자, 아빠가 한번 불러보시죠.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
알겠어요.
이렇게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색상을 바꿀게요.
보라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대박이죠? 얘 말을 진짜 잘 들어요. 여기 내비게이션도 부르면 바로 켜주고, 전화는 이렇게 다 연결되고, 라디오도 슥슥 하면은 여러 채널을 다 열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이렇게 핸들이 벤츠가 딱 박혀 있고요. 어, 우리 아빠 아주 컬러풀한 바지를 입었습니다. 운전하는 모습이 아주 멋있어요. 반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뒷좌석은 엄청 넓어요. 여기 공간이 남자가 타도 넓은 공간입니다. 위에는 선루프로 되어 있어서 열면은 뒤에서부터 바람 나갈 수 있게 되고 천장이 쫙 열립니다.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루프가 닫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사오공 디인가요?
사오공.
사오공인가요? 지엘이 사오공의 시승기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첫 번째예요, 저희 아빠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형 지엘이 사오공 첫 번째 시승기를 제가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곳이 다 빛으로 되어 있어서 어두울 때 얘가 밝혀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쓱쓱 하면 약간 마우스 치는 것처럼 얘를 이렇게 하면 저기가 움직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이게 화면으로, 네, 여기로 밑에서 움직이면 위에가 화면이 바뀌어요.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눌렀다가 위로 올렸다가 해서 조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바람 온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람은 여러 군데서 많이 나와서 엄청 시원해요. 온도 조절이 잘 된답니다. 이렇게 저의 시승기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벤츠의 외부입니다. 이렇게 제 키보다 높아요. 색깔은 블랙이고요. 뒤에도 이렇게 지엘이 사오공이 딱 박혀 있습니다. 벤츠 포매틱 이렇게 밑에 밟고 올라갈 수 있고요. 차가 높아서 꼭 밟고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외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저의 오늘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